자.
아 진짜야.
그거 너무 너무 큰 개꼴망 아니야?
아 진짜야. 우리 목표 이미 달성했다면서.
2점 넘나? 1점 넘나?
우승이 목표가 아니었구나.
뭐 우승이야. 3점이 목표다 3점.
아,
사실 내가 생각했던
야, 체육대회면 반죽 수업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다
점심시간에.
아, 점심시간인가?
점심시간에 한 조금씩만 하고.
어.
아, 체육대회
체육대회는 따로 해요. 5월 달에 해요.
결승만 체육대회 때.
하루만? 하루 결승 하루?
1반 때 5반이 됐잖아요.
예.
어.
체육대회는 3학년도 하는 걸로.
이상하다.
어.
5반 아니면 2반이 5반.
그래서 3학년
했어 나.
5반은 무조건 올라.
재단 이사장 아들이 3학년이었어.
다 기억이만 나.
8, 이것도 안 돼, 80.
이사장 아들이 있어?
약간 그 추측이야, 추측.
야, 잘 봤어.
어.
약간 드립이죠, 드립.
추측? 드립, 드립이야, 드립.
그래서 3학년도 체육대회예요. 원래 작년까지 안 해요.
발목 뛰어다가
어.
고3이 체육대회.
고3이?
그건
안 하지 않았나?
아, 그 교장 그 뭐냐 학생회
작년에 안 했어.
지금 재능 시간 왔어 지금.
쌤들한테 어차피 하루 논다고 <laughs> 결과는 달라지지 않는다고 항의했대.
우리 말고.
야, 이사장은 그 대일 재단의 이사장이지.
네.
쌤 대일 외고 나왔잖아.
아, 진짜요?
어.
오. 같은 사.
대일 건물이 똑같아. 대일 외고랑 건물 형태도 비슷하고 이 운동장 우레탄 있잖아, 우레탄?
우와.
네.
똑같아.
아, 어,
그것도 똑같아. 어. 오이씨.
비리 아니야?
옛날에는 운동장 우레탄 있는 학교가 많지 않았거든. 근데 대일 외고에 그 정주영 있잖아. 현대그룹 정주영의 손녀딸이 온 거야.
네.
그래서 그 집에서 깔아준 거야.
우와.
어. 외고랑 왔다 갔다 하지 않으셔? 선생님들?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
있지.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데?
민준쌤, 민준쌤.
그래.
어.
권일쌤 모르지?
알아?
야, 한준, 근데 기태쌤 어디 갔냐?
권일쌤 외고 출신이야.
티스 어디 갔어?
기태쌤 어디 갔어?
잘렸?
걔 잘렸잖아.
잘려버렸지.
수학 시간에 책상 3개 붙여가지고 자다가.
가자.
그거는 진영쌤이잖아.
권지경쌤이고.
아, 맞아.
계약이 끝나서.